네.
이러시는 분들은 내년에는 괜찮아요. 아주 좋을 것 같으니까 다음 편에서 이제 좀 남겨놔야지 또 보시라고 <laughs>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
어, 네. 하하하하. 네.
또 1968년생이에요.
68년생.
50은 6년생이죠.
네.
무신생이라고 해요.
네.
이분들은 올해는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.
오늘은 이제 원숭이띠 분들 운세 찍어주시는 거 아시죠?
원숭이.
네.
네네. 그리고 준비 열심히 했는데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 만족을 하셔야 되는데, 제가 항상 아쉬운 게 또 원숭이띠가 다 쌍둥이가 아니라서 한 분 한 분 생년월일도 다르시고 유전자도 다르셔서 거기까지 못 짚어드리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해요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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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음, 그죠.
그러나 한 번씩 방문을 하시거나 또 전화 상담을 하시면은 또 확실하게 짚어드릴 거니까 그래야 나도 살지.
그죠.
<laughs> 또 농담이었습니다.
네.
자, 이제 우리 가볼까요?
알겠습니다, 선생님.
네. 우리 원숭이 띠들은 올해는 대체적으로 좀 정신적으로 좀 피로가 좀 많이 오는 그런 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감정의 기복도 좀 많이 생기고 좀 우울감, 무엇인가를 판단하는데 자꾸 의심하게 되고 좀 확신이 좀 안 서는 그런 운이라서 마음이 좀 사기가 좀 많이 떨어져 있다.
음, 음, 네. 어, 네.
앞이 좀 캄캄하다.
네.
그리고 외롭다. 사람이 싫다.
어,
그래서 그동안에 뭐 이성이든 가족이든 또 뭐 아는 지인들에 대해서 그동안에는 좋게만 생각했다면 자꾸 좀 부정적인 생각도 많이 들고 세상에 믿을 인간 없다.
음, 음, 어, 네.
사람도 다 싫다.
네.
이런 마음들이 조금 드는 해예요. 왜 그러냐면 올해는 그 살기운들이 많이 좀 뻗쳐 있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조금 힘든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 네네네. 네.
그래서 올해는 조금 그 지인들이나 가족 간의 관계를 내가 어떻게 정리를 하는 게 좋을지 좀 정리 정도는 좀 하시는 게 좋을 듯 하세요.
네.
그래서 이제 나이대로 한번 가볼게요.
네.
자, 2004년생이에요.
네.
갑신생이죠.
네.
20살이네요. 올해는 이제 이 친구들이 고등학교 아니, 중학, 아니지. 이게 웬일. 대학교 1학년이죠.
네네네.
그래서 이제 사회초년생이다.
네.
사회초년생이다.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데, 그동안에 내가 진로를 정해놓고 학교를 다녔다고 하면은, 아니야.
네.
내가 이 공부보다는 좀 더 능력 있는 직업을 갖고 싶어. 좀 공무원도 되고 싶고 또 내 사업도 하고 싶고 요런 쪽으로 진로를 좀 바꿔보고 싶다 하는 그런 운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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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조금 진로 변경을 좀 한다든지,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내가 하고 싶다고 하고 하기는 했지만 제대로 못했던 거를 이번에는 제대로 한번 해보자.
네. 음, 어, 오,
정석으로. 요렇게 마음을 먹을 때고, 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도 올해는 운이 좋으신 분들은 직장 내에서 인정도 받을 수가 있고 또 계약직으로 있었다면은 뭐 정규직이라고 하나요?
네. 음,
그렇게 또 인정을 받을 수도 있는 운이지만 운이 안 좋은 친구들은 직장 내에서 구설로 조금 쉬어봐야 되는 그런 운도 좀 될 것 같습니다.
음, 어,
그래서 올해는 여자는 남자처럼 살고 남자는 조금 버거워지는 그런 해가 아닐까 이렇게 봐지네요.
네. 음, 음,
그래서 요 친구들은 10월 달에는 조금 쉬었다가 가는 게 좋을 것 같고 9월 달에는 구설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으니까 될 수 있으면은 친구들하고 어울릴 적에 말 조심하면은 좋을 듯 합니다.
네.
그리고 1992년생 32살이에요.
네.
임신생이죠.
네.
이 친구들은 이제 올해는 대체적으로 내가 그동안에 열심히 뭐 공부를 하고 자격증을 취득하려고 하고 뭐 연구직을 했다.
음,
또 운이 좋은 친구들은 올해는 학위도 받을 수가 있고 또 좋은 표창장도 좀 받을 수가 있고 또 문서운도 좀 들어올 수가 있죠.
음, 음, 어, 네.
그러나 운이 안 좋은 친구들은 올해는 이성이 있었다면 이별을 하자.
네네. 이별.
이별. 그리고 결혼을 하셨던 분들은 이혼해. 그동안에 이만큼 끌어왔으면 됐어.
음, 음,
결정을 짓자. 이러는 운이기도 하세요.
어,
그리고 가족 내에 누가 좀 돌아가셨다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어서 상문도 좀 있는 해다.
네.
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이달에는 많은 생각을 하고 좀 번뇌에 쌓여 있고 몸이 자꾸 지치고 힘드는 그런 운이라고 한다면 다음 달에는 굉장히 바쁘게 활동을 하셔야 되고 소득 없이 바쁘다.
네네. 음, 아,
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또 9월달 이제 요쯤이 아니 이제 10월달 요쯤이 되면은 이 친구들이 지금까지 이렇게 내가 계산했던 대로 뭔가를 새롭게 시작을 해보자.
네.
정신 차리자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다.
음,
그래서 바쁘게 확인하고 도전하는 시기가 될 듯 싶습니다.
네.
그래서 내년에 운기는 결혼을 하신 분은 이분들은 내년에는 자손을 가져볼 수도 있는 운이에요.
어, 오,
그리고 또 이성의 운도 들어있는데 이성은 그 이력서를 확실히 보고 만나라.
아, 네.
또 불륜일 수도 있다. 요거를 꼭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 다음은 1980년생이에요.
네. 80년.
경신생이죠. 44살이에요.
네.
이 친구들은 올해 또 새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.
어,
그리고 또 그동안에 경험 못했던 것들을 또 새롭게 뭔가 호기심을 갖고 시작해보는 그런 운이기도 하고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개업이나 새로운 일, 새로운 직장, 새로운 일 이런 것들을 좀 맞이하는 그런 운이라고 볼 수가 있어서 운이 좋으신 분들은 그렇게 시작을 하셔도 너무 좋으시겠지만 운이 반대로 아주 악한 운을 좀 만났다 하시는 분들은 뭐 쥐띠나 뭐 요런 분들은 오히려 올해는 예를 들어서 내가 집을 갑자기 이사를 하게 된다든지 재개발이 된다고 하더니 좀 무산이 된다든지 이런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하면서 내가 조금 꼭지가 돌아버리는 그런 운이 좀 될 수도 있는 운이기 때문에 올해는 뭐 갑작스러운 일들로 내가 정신을 조금 못 차리는 그런 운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음, 오, 네. 음. 어. 네. 아. 네.
하지만 이 친구들도 후반기에는 금전의 흐름은 나쁘지 않으니까요.
네.
하지만 금전이 돈다고 마구 써대면 안 되겠죠. 요때 조금 확 잡아 놓으셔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지금 삼재잖아요.
어. 네네네.
삼재인데 내년에는 또 삼재가 이제 올해까지인가 내년에 삼합이 드는 또 운을 좀 만나서 내년에는 올해 막 허둥대고 정신없고 내가 돈을 벌었는지 내가 일을 어떻게 했는지 몰라.
네. 네.
그리고 일이 막 너무너무 정신없게 돌아가서 내 정신으로 일했다고 벌써 내년에도 이렇게 하라 그러면은 나는 못해.
아.
안 할 거야.
네.
이러시는 분들은 내년에는 괜찮아요. 아주 좋을 것 같으니까 다음 편에서 이제 좀 남겨놔야지 또 보시라고.
오. 네. <laughs>
<laughs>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
네.
또 1968년생이에요.
68년생.
56년생이죠.
네.
무신생이라고 해요.
네.
이분들은 올해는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남자분들은 내 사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이 있으셨을 거고요.
네. 음.
또 직장 내 마지막 승진운이라고 봐야죠.
어.
그렇기 때문에 운기가 또 삼재가 안 끼고 충이나 살들이 없다고 하면은 그런 운기에 내가 대박나는 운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. 그리고 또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혼을 했다든지 이런 분들은 내가 또 가장이 돼봐야 되는 그런 일도 좀 있기 때문에 내가 안팎으로 굉장히 바빠지면서 주위 사람들의 도움 없이 일은 많으나 내가 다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좀 힘들어지실 수는 있겠으나 그래도 내년에 운기를 본다고 하면은 금전의 흐름은 괜찮아질 듯 싶은데요.
어. 어. 네. 네.
좀 건강에 조금만 신경을 좀 쓰시면은 좋을 것 같고 또 홀로 되신 분들은 내년에 또 애인을 만나볼 수도 있는 그런 운기가 조금 들어오시겠죠.
네. 네.
이거는 조금만 <laughs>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
그리고 1956년생 60은 8세예요.
56년.
그죠?
네.
이분들은 올해는 조금 뚜껑 열리는 일이 많아. 끓는 물에 냄비 뚜껑처럼 올라갔다 붙었다 올라갔다 붙었다 하는 그런 운도 좀 있으시고 그동안에 건강이 좀 안 좋으셨던 분들은 많이 조심을 좀 하셔야 될 듯 싶어요.
어. 아.
그렇기 때문에 혈압이라든지 뭐 뇌경색, 뇌출혈, 뭐 심근경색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 운이고요.
네. 네네.
그동안에 뭐 소송이 있어서 이렇게 조금 질질 끌었던 분들은 올해 낱낱이 드러나면서 결과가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오.
그래서 운기가 좋게 들으신 분들은 승소를 하실 것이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금전적인 피해나 정신적인 피해가 좀 크게 와닿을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점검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다.
오. 네. 음. 음.
그게 언제 일 것 같나요?
이달 아주 조심하셔야 돼요.
네.
7월 달이지만은 다음 달 중반까지는 조심을 좀 하셔라. 이 말씀 좀 드리고 싶네요.
네. 네.
그리고 1944년생 80세예요.
네.
연세 드신 분들 안 해주면 삐진다니까요.
<laughs>
그리고 요즘에는 80대가 돼도 아주 정정하시죠.
네.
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의 이제 운기를 보면은요, 올해는 조금 회춘이라도 하듯이 굉장히 좋은 운기도 가지셨다 하지만은 이분들은 올해 질병으로 말하면 생각지도 못했던 좀 질병 쪽에 병원에서 좀 진단을 받을 수도 있는 그런 운을 좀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고, 이번에 이제 물난리도 있고 있었지만은 갑작스럽게 변화를 주시면 큰 변을 좀 당할 수가 있어요.
네. 어. 네네네. 네.
그래서 올해는 좀 자중을 좀 하시는 게 좋을 듯 싶으세요.
어. 네.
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도 좋다고는 하지만 좀 내년 수에 들어서는 그래도 조금 운기가 살아나는 운이니까 올해만 잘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, 언제 조심하면은 좋을까요?
네.
지금 7월 달이니까 9월 달을 조금 조심을, 9월 달에는 될 수 있으면은 조금 밖으로 나다니거나 뭐 계단이나 화장실 문턱이나 이런 것들을 좀 조심을 좀 하시고 넘어가셔야 되고, 섣달을 좀 조심을 하시고 넘어가면은 무탈하게 넘어갈 것 같고요. 대체적으로 이제 원숭이띠들이 올해 조금 이별도 좀 많이 했을 것 같고요. 마음의 심신이 안정이 안 돼서 굉장히 허둥대면서 좀 후회할 일도 좀 많이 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예를 들어 이성 간에 뭐 이혼이나 이별이나 이런 거를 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너무 급하게 상대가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의 좀 기간을 두고 하셔야지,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조금 무서운 일들이 좀 발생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별을 하신다 하더라도 서서히 시간을 두고 이별을 하시는 게 좋겠고요. 또한 그러실 거예요. 아니, 저 모란부인당이 왜 자꾸 이별 얘기만 해?
<laughs>
이러는 거는 올해 그런 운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올해 고비만 잘 넘기고 내년에 또 애기도 가져보고, 또 젊으신 분들은 그러면은 다시 화합해서 그때 참 잘 참았다 이런 운도 또 올 수가 있으니까.
네.
또 원숭이띠 하면 재주도 많잖아요.
네네.
눈치도 빠르고 욕심도 많고 유할적에는 굉장히 유하고, 그리고 그 나의 삶에 스크래치 내는 걸 아주 싫어하죠.
네. 네.
굉장히 고급지고 싶어하고 또 단호한 면도 좀 있고 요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어찌 보면은 멋있는 분은 굉장히 멋있고, 또 안 그러신 분들은 굉장히 유해서 항상 가슴앓이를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.
음. 어. 음. 어.
그렇기 때문에 나만의 색깔을 확실히 하셔서 이제는 연세 드신 분들은 내 권리 주장을 하시는 것이 내가 살 길이다.
어.
이 말씀 꼭 드리고 싶네요.
알겠습니다, 선생님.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방문 통해 가지고 상담하시거나 멀리 계신 분들은 또 전화 상담 통해서 만나보면 좋을 것 같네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.